자, 아, 일단 여기서 이제 아, 힐링 타임을 좀 갖고요. 자, 우리 김건희 대통령의 광폭 행보를 연결해서 이 부에서 같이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송작가TV 사내방송입니다.
자, 일단 에이에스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요. 어제 스프레이를 저희가 아, 싸게 드린다고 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건 그 발에 바르는 크림이 이월까지가 유통기한, 근데 이월 이전에 까시면 일 년 동안 사용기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스프레이 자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쓸 수 있는 어, 그, 그 유통기한 임박한 제품이 아닙니다. 그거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드릴 거고요. 지금 이제 주문하신 것 중에 과메기하고 표고는 이게 생물이라서 지금 날씨가 너무 춥잖아요.
얼었어요.
얼면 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상품이 변질되기 때문에 날씨가 풀릴 때까지 배송이 안 되고 있습니다. 특히나 과메기는 이제 다음 주가 마지막 주문이거든요. 이제 더 이상은 주문을 받지 않을 거기 때문에 에, 배송이 좀 늦어진다. 그리고 다음 주가 마감이라는 점 추가로 알려드리고요. 원래 이제 요때는 그 우리 해녀 할머니들이 포항 앞바다에서 건져다 주시는 생미역을 좀 해야 되는데 지금 포항 앞바다가 아이스 아메리카노예요.
음. 예?
음.
<laughs> 물 온도가 <laughs> 날이, 날이 글자 내가 지금 바다 쪽으로 오는 한파는 살벌하다고.
네.
그래서 지금 아이스 아메리, 아메리카노인데 바람까지 세게 불어요. 그래서 지금 조업이 안 되고 있는 관계로 날씨가 좋아질 때까지 출고가 좀 늦어진다는 점 에이에스 드리고요. 단팥빵은 어, 이 설 연휴 기간에도 계속 주문이 와가지고 어, 품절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설 연휴 때 들어온 주문 대부분을 내보냈는데 한 일곱 분 정도는 다음 단팥이 들어오는 이월 초에 받으실 수 있다는 점. 그러니까 아, 배송 지연 문자 일곱 분한테 보내드렸는데요. 어, 지금 품절이 된 상태에서 못 풉니다. 새 제품이 들어올 때까지. 그래서 어, 그 분들은 이월 삼, 사일 날 에, 곧, 그때나 돼야 발송이 된다는 점 사과드리고요.
삼 일. 네, 다음 주 금, 토, 요일 이렇게.
어, 기다리시기 불편하시면 취소하셔도 되는데 새로 주문하는 것도 그 시기가 지나야 받을 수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의 제품은 먼저 어, 고기 할인이 있습니다. 설 때 고기 질리도록 자셨겠지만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말에 에, 가족들과 고기 파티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정육점보다 이제 저희가 싸졌습니다.
오늘의 할인이 세 종류가 올라와 있는데 특히 국거리랑 불고기 세트가 정말 저렴하게 올라와 있거든요.
네.
요거는 구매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요거 이만 원대면 이게 삼겹살 값도 안 되는 거거든요.
음, 진짜.
그러니까 어, 요거는 어, 하셔가지고 국 끓여 드세요. 국. 아니면 불고기에 드시면 참 좋습니다.
음.
네. 네, 싸게 나온 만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의 신상은 아, 생강청입니다. 생강청. 유자청은 이제 저희가 어, 워낙 그 많이 팔아서 품절이 됐는데 에, 추운 겨울날 몸을 또 따뜻하게 데펴줄 수 있는 대표적인 음식이, 감기에 좋은 음식이 생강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이 생강청을 특별히 준비를 했습니다. 네.
이 생강은 함양 지역, 그러니까 지리산, 지리산 자락의 함양에서 재배된 우리나라 순수 국산 제품으로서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는 원물입니다.
근데 이거
생강도 워낙 중국산이 많이
음.
못 믿겠어요.
들어와가지고 못 믿겠어요.
두 개고 두 개 한 세트거든요. 사만 이천 원인데 백 개밖에 없어요.
네. 이게 지금 그 수작업으로 해갖고 처음 생산을 해본 거라서 아직 수량을 많이 확보를 못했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이 양반은 우리를 안 믿어.
음.
팔아준다고 하니까 좀 많이 만드세요 그랬는데도 생강이 워낙 비싸요. 그래가지고 많이 못 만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조기 품절 시켜 드리, 주시면 바로 대량 생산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함양 생강이라서 이게 이제 매운맛, 매운맛이 들어가고 단맛이 훨씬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
이게 세-, 생강이 육십 퍼센트, 유기농 설탕.
음. 음.
그 아마 이제 청을 집에서 담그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유기농 설탕 브라질산 많이 쓰거든요.
그렇죠. 브라질산 설탕인데 어, 삼 년 이상 농약을 안 치고 재배를 해야 유기농 설탕 인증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지금 저는 사실 이런 거는 너무 좋은 거라서 저희가 유자청도 그랬습니다만 요거 진짜 믿을 수 있는 국내산 생강에 그다음에 유기농 설탕에 아, 이거 최고입니다.
음.
그 외에 다른 거 아무것도 안
네.
이걸
들어갔습니다.
딱 두 가지만 들었어요.
저희가 네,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제 차 대리님이 다 물에 타주셨는데 보통 단맛이 많이 없으면 꿀도 타서 먹거든요.
음.
근데 이거는 꿀이 필요 없을 정도로 단맛이 좀 강한 편이에요.
생강 자체에 단맛이 있고 향도 매우 진한데 생강 때문에 그 매운맛 있잖아요.
네.
알싸한 매운맛은 오히려 더 적은 최고급 지리산 함양 생강으로 만든 제품입니다. 네, 요거를 어, 앞으로 대량으로 생산해서 여기에 센터에 제 얼굴을 박을 수 있으려고 하면 네, 여러분들 요걸 한번 이 완판을 시켜 주셔야 된다는 것이죠.
헐.
그래야 물량을 좀 늘려갖고 이 양반들이 네, 생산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질 수가 있거든요.
음. 네.
네, 한번 일단 잡숴봐. 왜냐면 우리가 맛없으면 안 해요.
<laughs> 근데 이거 빨리 품절될 것 같은데요?
네.
백 개밖에 없으니까.
백 개밖에
백 개밖에
그러니까
없어서.
음.
음.
없어서, 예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오신채라고 그래서 마늘을 잘 안 먹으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대체로, 대체제로 생강을 많이 먹거든요.
음. 음. 그 김치 이런 데도 생강 넣으시잖아요.
저는 생강을 넣어요.
음.
예, 항상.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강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근데 아까 생강청 이거 타 주셨을 때 진짜 진하고 맛있었어요.
네.
그리고 아, 사실 생강이 좋은 게 뭐냐면 향도 이렇게 향이 진하다고 생각해서 먹고 나면 입에 향이 남을 걸 걱정하시는데 생강은 냄새가 잘 남지 않습니다.
음. 맞아요. 마늘과 다르죠.
마늘과 다릅니다. 그래서 불교에서도 오신채 안에, 그러니까 금하는 채소 안에 생강은 안 들어가거든요.
음. 음.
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하는데 특효이기 때문에 요즘같이 추운 날 이 마호병에다 하나 이렇게 딱
그렇죠. 마호?
아,
보온병이요.
네. 네, 아무튼 보온 텀블러에다 하나 딱 해갖고 외출하실 때 또는 출근 나가실 때 하나 딱 이렇게 안겨드리면
네.
음.
네, 생생나고 얼마 안 들고.
이거 라떼로 해 먹는 거,
음. 라떼, 진저
음.
아, 아, 아이스로 먹는 거, 이거,
라떼도 가능하대요.
진저 라떼라는 게 있다네요.
어. 예.
네.
커피에다가 타갖고도 먹는데요.
네, 그래서 이거 방법이 다 있어요.
음.
여기 다 심지어 맛있게 드시는 방법까지
음.
네.
친절하게 다 써놨기 때문에 아, 저 먹는 법을 몰라가지고요 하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. 양념 대용으로 써도, 써도 돼요.
저는 그 생각했어요.
예.
우리 왜 초밥이나 회 먹을 때 생강 그 잘게 썬 거랑 같이 먹잖아요.
음.
근데 이제 뭐 그러지 못할 때 뭐 이렇게 물에 타거나 소주에 타서 <laughs> 회랑 같이 먹으면 너무
너,
소- 소주에?
맛있겠다.
너, 너 하이볼 혹시 이거 넣어 먹, 먹는 거 아니야?
어, 어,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 하이볼 재료로.
어, 그러네요. 오늘 이거 갖고 와서 소주랑 한번 타서
네.
아이고야.
어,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
네.
큰일 났네.
커피, 커피 오미자 안 타본 거 없이 다 타봤는데 생강은 오늘
어,
생강.
처음 타보겠네요.
괜찮을 것 같아요.
괜찮을 것
너 왜 그걸 알려준
어,
같습니다.
거야?
달달하니.
네.
너 왜 알려준 거야? 송 작가님 진짜 큰일 났네.
자, 리뷰 보도록 할게요.
네, 먼저 불고기 구매하신 분입니다. 육류를 그다지 좋아하지 않는 우리 가족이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가족 모두 고기 누린내에 굉장히 예민해서 몇 입 먹으면 슬슬 물리는데요.
음.
송 작가네 고기는 정말 누린내 제로! 다들 고기가 너무 부드럽고 맛이 깔끔하다며 맛있게 먹어서 엄청 뿌듯했어요. 라고 하셨습니다. 저희 고기는 뭐 알아주죠. 누린내 정말 없습니다.
제가 이번에 이제 고기, 고기를 두 세트를 샀어요. 동생, 동생네 손님 맞이하려고.
음. 네.
삼겹살도 이제 같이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불판을 큰 걸 갖고 왔고 두 개를 동시에 구웠죠. 그러니까 처음에 먹을 때는 아, 그래도 고기는 돼지고기지. 돼지고기를 한두 점 먹더라고요. 근데 나중에 끝날 때 보니까 돼지고기 그대로 남고 소고기만 싹 없어졌어요.
<laughs>
네. 소와 돼지가 아, 그런 차이가 있구나라는 어, 실제적인 체험을 한번 해봤습니다.
음.
아, 누린내 나는 고기에 생강청이라고 모아님께서. <laughs>
아, 이거 고기 양념만 써도 괜찮겠다.
<laughs>
네,
어, 좋아요.
음.
양념에 대용으로 써도 되고 소스로 써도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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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고 그런 게 되게 좋네요.
네.
요리당으로 쓰시면 좋겠네요.
어, 괜찮다.
음.
어.
네, 그리고 소불고기 전골 구매하신 분도 리뷰 주셨는데요. 샤브샤브네요. 한참 맛있게 먹다가 사진 찍었어요. 재료가 다 들어있어서 정말 편해요. 다음에 또 주문할게요. 하셨네요.
오늘 고기 나온 거랑 같이 사셔가지고 어, 남은 국물에 고기 좀 계속 넣어갖고 잡수시면, 야, 이거 거의 한 시, 시, 십오만 원, 이십만 원짜리 한 샤브, 샤브샤브 오 인상이네요, 이거.
네. 음.
네.
오, 추가로 먹는 것도 괜찮네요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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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다음이죠.
네, 그리고 샴푸, 우리 탈모 샴푸 판매 중이죠.
어.
리뷰입니다. 여자는 머리빨이죠. 욕실에 트리트먼트가 최소 다섯 종류가 있지만 송작가TV몰 신상 헤어 제품을 안 살 수가 없었습니다. <laughs> 본부장님, 사모님 추천이라니 생각할 필요도 없이 구매했어요. 젊은 시절 다른 건 몰라도 머릿결 하나는 자부심을 갖고 살았는데 세월은 버티질 못하는지 아무리 좋은 헤어 제품을 써도 예전처럼 찰랑거리는 머릿결로의 회복이 어렵더라고요.
음. 음.
콜 나인티 효과를 정확하게 리뷰해보려고 일주일 정도 매일 사용해본 후 상품평을 씁니다.
어.
일단 향이 너무 좋고요. 샴푸 후 트리트먼트 정성껏 바르고 삼, 사 분 정도 방치한 후 헹구니 정말 부드러워진 머릿결 확인됩니다. 머릿결 부시시함 개선되는 거 눈에 띄게 변화 있고요. 거기다가 탈모 방지 효과까지 있다고 하니 계속 사용해본 후 한 달 사용 리뷰까지 써보려고 합니다.
어.
일주일 사용 리뷰는 대만족입니다. 가격이 있는 편이지만 미용실 가서 클리닉 받는 거 생각하면 절대 비싼 가격이 아니고요. 피부나 헤어나 평생 본인이 관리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 효율적인 관리라고 생각합니다. 어떤 제품을 소개해 주셔도 항상 큰 만족 주는 송작가TV 몰에 감사드립니다 하셨어요.
어.
이런 구체적인 리뷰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음, 예.
음, 요건 정말 일단 향이 좋아서 좀 끌렸고 탈모 샴푸와는 다르게. 그리고 보통 탈모 샴푸 보면 좀 뻑뻑하거든요.
음.
근데 이거는 오히려 머릿결이 좋아져요. 트리트먼트랑 같이 쓰니까.
저도 이제 그 여러분들과 똑같이 실험체 아니겠습니까? 이게 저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좀 많이 가려졌어요.
음. 어, 앞쪽에 좀 이렇게 덜 빠지나요?
예, 그게 뭐냐면 머리가, 머릿결이 부드러워지면서 예전에 이제 이게 다 섰거든요. 근데 이게, 예, 뭐랄까 차분히 누우니까 아, 그만큼 가리는 면적이 넓어진 게 아닌가.
음.
왜냐면 벌써 자랄 시간은 안 됐고, 어, 커진 않았을 건데 머리가 눕기 시작하면서 어, 빈터가 조금씩 많이 가려지는 느낌이다.
<laughs> 어.
그럼 이게 자라면서 점점 더 가리는 면적이 많아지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봅니다.
음.
저는 그것만 해도 만족합니다. 흑채도 뿌려봤는데 뭐. 네.
음.